우리 팀 분위기가 더 열심히 하게 된 게 있거든요. 그래서 굉장히 칭찬과 뭔가 이쁨을 주고 싶고 여러분들도 꼭 기회가 된다면 항상 칭찬을 해주고 어, 우리 모두가 힘들어하고 있는데 어, 안무 틀린 거 막 알려주고 조금이라도 더, 그러니까 본인만 챙기는 게 바쁘다 보니까 또 천러에 이렇게 남들을 챙겨주는 모습 되게 좋았고요. 또 우리 해찬이는 뭐 그냥 해야 돼요. 아, 우리 해찬이는 해찬이는 사실 뭐가 떠오르진 않고 그냥 우리 치- <laughs> 그냥 우리 해찬이는 사실 어, 굉장히 되게 어, 이번에 좀 성숙해졌더라고요. 그래서 되게 좀 이번에 나 내적으로 좀 기대했던 부분들이 많았고 해찬이가 가끔은 되게 또 그 그룹을 좀 리드를 해줄 때가 많았어가지고 굉장히 고맙다고 얘기를 해주고 싶고, 그리고 굉장히 또 어, 우리들의 뭐 옛날부터 느꼈던 거긴 하지만 정말 성격이 좋아요. 되게 모두가 힘들 때가 있겠지만 해찬이의 힘든 정도는 그리고 되게 또 쿨하게 약간 그런 게 있어요. 그래서 되게 그런 부분이 좀 고맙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싶었고, 그리고 해찬이가 이제 또 많은 것들을 또 개인적으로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많이 힘들 텐데 여러분들이 꼭 힘을 줬으면 좋겠고요. 우리 지성이는 어, 거의 어, 약간 작은, 때로는 되게 작은 리더라고 내적 저 혼자서 생각을 하는데 어, 지성이가 뭔가 여러분들에게도 우리에게도 굉장히 진심인 어, 멤버다 보니까 지성이의 말을 듣고 싶을 때가 되게 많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지성이의 말을 좀 잘 들었으면 좋겠고, 그리고 은근히 연습할 때 지성이가 집중력이 제일 좋아요. 네, 좀 신기해요. 근데 아무튼 많이 느껴주셨으면 좋겠고, 또 우리 전광판 아티스트 재민님께서 누구라도 너무나도 훌륭한 또 본인의 역할을 해준 것 같은데, 잠시만요. 어, 우리 재민이가 또 어, 이번에 진짜 진짜 열심히 하는 모습을 보고 되게 자극을 받아가지고 우리 모두가 아마 그런 게 있어요. 약간 한 명이 좀 그런 게 있으면 모두가 좀 자극을 받는 그런 게 있는데 어, 재민이가 좀 우리 모두에게 좀 그런 열정적인 자극을 준 거에 있어서 되게 고맙다고 사실 예전부터 하고 싶었고, 여러분들 앞에서 되게 멋있게 완성된 퍼포먼스를 보여주기 위해 어떻게 보면 제일 열심히 한 멤버예요, 여러분. 그래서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고, 그리고 제노는 어, 또 제노는 되게 개인적으로는 그냥 뭐 고마운 것도 고마운 거지만 이번 사실 Back to the Future와 칠러를 되게 멋있게, 가장 어떻게 보면 가장 멋있게 표현한 멤버인 것 같아서 옆에서 보는 거 되게 저도 자극을 받아가지고 이번 콘서트에서도 되게 너무나도 멋있, 그냥 멋있었다 를 얘기해주고 싶어서 그랬고요. 아무튼 뜻, 뜻하지 않았지만 좀 오래 걸리네요. 아무튼 런쥔이는 굉장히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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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력을 이번에 많이 했고 되게 되게 어, 사실 개인적으로는 되게 고, 어찌 어쩌보면 어, 어떻게 보면 제일 고마워요. 왜냐면 그 어떻게 보면은 보이지 않는 데에서도 가장 열심히 노력한 친구인 것 같은데 제가 그나마 가까이서 봤을 때는 그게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정말 모든 면에서 가장 열심히 해준 우리 런쥔이 여러분들도 꼭 알아줬으면 좋겠습니다. 알겠죠? 아무튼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너무 조심히 들어가세요. 감사합니다.
마크 형은 욕심쟁이.
Sorry.